사씨남정기입니다. 228페이지, 박스 페이지 47 위에서 다섯 번째 줄 중간 부분 사씨왈 하는 부분부터 공부해 보겠습니다. 사씨왈, 사씨왈. 사씨는 <coughs> 유연수의 본부인 사정옥을 얘기하죠. 지금 누구한테 이작하면 유연수의 고모, 유연수의 고모 지금 두 부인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정옥이가 봤을 때 시고모죠. 사정옥이가 시고모에게 말하였다, 이렇게 말했다. 자, 뭐라 말했냐면은 부인 한염지차, 부인 한염 지차, 부인 한염 지차, 척, 수, 만, 은, 언니 되는데, 척, 수. 지금 우리 교재 언으로 되어 있죠. 언. 언이 요거는 운. 운입니다. 운입니다. 죽다는 뜻의 운. 요게 미스프린트가 됩니다. 다음에 하, 이, 하족이, 보언, 척, 수, 만, 운, 하, 족기, 보언.
자, 부인이라는 거는 두 부인, 두 부인, 곧 유연수의 고모. 그러니까 여기서는 시고모, 사정의 시고모. 그래서 이제 해석할 때는 이제 고모님, 하념하는 내리다는 뜻인데, 염려를 내리다, 염려를 주다. 윗사람이 아랫사람을 염려하여 주다. 이것이 원래 뜻은 윗사람이 아랫사람을 염려해 주다. 그래서 이거는 염려해 주다 이렇게 염려라고 했어요. 그래서 고모님의 염려가 이건 여기 이때창 여기 예 전치사 어가 생각돼서 이르다. 그래서는 다시 하면은 여기에 까지는 말을 해가지고 이르렀다. 이르렀으니 바이으니 이르렀으니 접속사 이 생겼다 보시면 되고, 이르렀으니 저번 여자가 자기 자신을 낮춰서 말하는 이러는 말이겠죠. 저 이건 비록 뭐 뭐 하더라도 비록 뭐 하더라도 요거는 이제 죽다. 그때는 많은 만 번을 번자를 놓고 을 부사죠. 만 번을 죽더라도 제가 비록 만 번을 죽더라도 어찌 뭐뭐겠습니까? 고모한테 얘기를 하니까 얘들 해야 되죠. 이거는 의문부사로서 반의문에 쓰이죠. 어찌 죽기, 요거는 조동사로서 뭐뭐 할 수 있다. 이게 갚다, 은혜 같은 거를 갚다. 이것이 본동사로 쓰였죠. 갚을 수 있겠습니까? 이죠. 은혜를, 우리 고모님의 은혜를 어찌 갚을 수 있겠습니까? 고모님의 염려가 여기에까지 이르렀으니 제가 비록 만 번을 죽더라도 어찌 고모님의 은혜를 갚을 수 있겠습니까?
그 다음에 신성, 성, 불가왕, 초, 욕, 탁, 신, 어부인에서 신, 성, 성, 불가왕, 초, 욕, 탁, 어부인. 신성, 성, 불가, 왕, 초, 욕, 탁, 어부인. 신성은 지역명이고요. 신성의 지역명입니다. 신성. 사정옥의 친정이 있는 지역이에요. 성, 참으로. 이제 성은 부산 참으로 뭐뭐 할 수 없다. 조동사죠. 왕하다. 신성에는 자기 친정에 있는 신성에는 하는 그 어가 생략됐다 보시면 되고요. 참으로 갈 수가 없어서 뭐뭐 해서 초 처음부터 욕 뭐뭐 하고자 하다 했는데 뭐뭐 하고자 했습니다. 고모한테 얘기하는 그 예들을 써야 되겠죠. 의탁하다. 의탁하고자 했습니다. 에게 이 부인은 두 부인을 얘기하는 거고 두 부인은 곧 유연수의 고모. 사정옥으로 봐서는 시고모죠. 그래서 이거는 고모님이래 되는 거예요. 고모님께 이렇게 에게를 깨로 해서 고모님께 의탁하고자 했습니다. 처음부터 의탁하고자 했습니다. 신성에는 참으로 불가왕 갈 수가 없어서 처음부터 어부인 고모님께 욕탁 의탁하고자 욕했습니다. <coughs> 그 다음에 의외, 원왕. 이거는 그런데 하는 거, 연하는 거, 또는 이, 그런데 역시 이거 생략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의외, 그 다음에 원낭. 그런데 연이나 의가 생략돼서 그런데 의외 뜻밖에도 부사입니다. 의외 뜻밖에도. 요거를 뭐라 하면은 부인하는 거, 곧 이거 누구 얘기하죠? 두 부인을 얘기하죠. 고모님이죠. 고모님이 원 멀리 떠나다. 요거는 요때는 좀 의역이 필요하죠. 떠나게 되었었다. 그래서 되었습니다. 멀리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고모님 멀리 떠나게 되었습니다. 고모님 어디로 떠납니까? 예, 그렇죠. 고모님이 고모의 아들 두억이가 임지 장사라는 곳으로 떠나게 된 거죠. 장사. 예, 장사로 떠나게 된 거죠. 그 다음에 전련, 만수천상, 여자 일신, 하이, 덕달. 전련, 만수천상, 여자 일신, 그 다음에 하이, 덕달.
절, 염, 만수, 천산. 여자의 신, 신, 하이, 덕, 달. 절은 가만히 몰래, 염은 생각해보다, 생각하다, 생각해보다. 이거는 가만히 생각해보니, 문두에 나와가지고 문장 첫문에 나와가지고 가만히 생각해보니, 우리 사종이가 말하는 겁니다. 가만히, 제가 가만히 생각해보니 만수, 만 가지의 물과 천 가지의 산. 네. 이거는 수없이 많은 수는 여태 강과 산, 만천이가 다 수없이 많은. 들어가면은, 예, 천만리 머나먼 곳, 천만리 머나먼 곳, 수, 만수천, 천만리 머나먼 곳, 여자 혼자 몸으로, 으로, 여자 혼자 몸, 으로, 으로. 이건 다 여자 혼자 이 말이죠. 여자 몸으로 이렇게 되고, 이건 어찌 몸 하이 두 개 합쳐서 어찌 뭐뭐겠습니까? 덕 뭐뭐 할 수 있다. 어찌 할 수 있겠습니까? 이건 도달하다, 이르다, 도달. 어찌 도달할 수 있겠습니까? 자, 예. 이거는 어떻게 해석해요? 어찌 도달할 수 또는 이룰 수 있겠습니까? 다른 말로 하면 천만리 머나먼 곳을 어찌 도달할 수 있겠습니까? 뒤집어 말하면 어찌 갈 수 있겠습니까?
갈 수 있겠습니까? 여자 몸으로, 여자 혼자는 말하고 안 써있지. 여자 몸으로. 그죠? 자, 다시 하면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철만리 머나먼 곳을 여자의 몸으로 어찌 갈 수 있겠습니까? 갈 수 있겠습니까? 득달, 이때는 도달할 수 있겠습니까? 뒤집어서 갈 수 있겠습니까? 그 장사란 곳이 이제 좀 먼 곳이에요. 첩, 의욕, 왕투, 구고 묘화, 이종신의 하지요. 점, 의욕, 왕, 투, 그 다음에 구고묘화, 묘화, 이, 종신, 의, 첩, 아, 의욕, 왕, 투, 구고, 묘화, 이, 종신, 의, 이래 되죠. 첩 하는 거는 여자가 자기 자신을 낮춰 이르는 말. 저는 의욕 두 개 합쳐가지고 뭐뭐 하고자 하다. 뭐뭐 하고자 합니다. 이래야 되겠지. 이제 뭐는 가다. 가서 찾아가다입니다. 찾아가다 투다예요. 던지다 찾아가다. 가서 찾아간다. 간단 말이죠. 가다. 가다. 구 시아버지하고 시어머니, 시아버지 구 시어머니 뭐 시부모, 시부모의 묘 아래, 묘 아래에 이래야 되겠죠. 묘 아래에 가서, 또는 묘 아래에 가서, 또 묘 아래로 가서, 시부모의 묘 아래로 왕투 가서 찾아가서 가서 이랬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몸에 해서 앞에 그 말을 이어받는 접속사입니다. 접속어, 접속사입니다. 뭐 마치다, 몸을 마치다, 이 말은 삶을 마치다, 생을 마치다. 요거는 삶을 마치다가 앞에 있는 뭐뭐 하고자 하다는 합니다는 이게 조동사가 뭐 앞에 있죠, 조동사. 그래서 요 본동사죠. 마치고자 합니다. 자, 요때 의는 종결사로서 판단, 결정, 단정의 의견을 주죠. 단정의 의견을 주죠. 다시 해석해 보면은 저는 왕투 부고며 시부모 부고 시부묘의 묘 아래로 왕투 가서 찾아가서 말이에요. 가서 삶을 마치고요. 마치고자 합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